더 집중해서 영준이만 더 잘 키우려고. 어때?
내가 얘를 키울 테니까 엄마는 나를 키워.
안녕하세요. 저는 미디어 커넥팅 삼 팀 정혜욱입니다. 제가 바자회에 내놓은 어, 물건은요. 물건이 아니라 짜잔! 바로 달팽이입니다. 이 달팽이를 지금 몇 개월간 열심히 키우고 있었는데요. 퇴근하고 와서 아이를 잘 돌봐야 되는데 달팽이 먼저 돌보고 달팽이만 집중해서 케어하고 있는 제 자신을 어느샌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달팽이를 더 잘 키워주실 분께 드리려고 바자회에 가지고 나왔습니다. 키우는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자세히 잘 설명해 드릴게요. 영준아, 이제 달팽이 다른 분께 드려도 괜찮지?
아니요, 안 괜찮아요.
왜? 괜찮잖아.
안 괜찮아요.
<laughs> 꼭 잘 키워주시길 바랍니다.
안 돼요.
영준아, 이제 이 달팽이를 다른 친구한테 주려고 해. 어때?
아니야.
왜 그러냐면 엄마가 이제 영준이를 더 집중해서 영준이만 더 잘 키우려고. 어때?
내가 얘를 키울 테니까 엄마는 나를 키워.
<laughs> 근데 자꾸 엄마가 달팽이 키우는 데만 집중을 하게 돼서 영준이만 집중해서 키우려고.
네?
엄마는 이 달팽이 이제 다른 친구한테 주려고 하는데 괜찮죠?
아니요? 아니요, 안 괜찮아요.
아까 괜찮다 그랬잖아, 영준아.
안 괜찮다고 한 건데. 나 달팽이 이만큼 사랑한대.